안녕하십니까. 차교술 경영지도사입니다. 오늘은 성공한 리더의 통찰력, 성공한 리더의 통찰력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우리 현재는 리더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리더야말로 반드시 성공해야 되고, 리더야말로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영, 어, 말하자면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리더의 성공이라는 것, 리더의 통찰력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어, 지금 작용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이런 생각에서 우리 모두가 리더가 되고 성, 성공한 리더가 되고 그렇게 해서 통찰력을 발휘하는 리더가 되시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블룸버그가 발표한 세계 부호 순위에서 워렌 버핏은 재산은 팔백십삼억 달러로 사 위에 올랐다. 이천팔 년 포브스지가 밝힌 육백이십억 달러에서 이백억 달러가량 증가한 규모다. 투자계의 현인으로 불리는 워렌 버핏은 자타가 공인하는 통찰력의 대가다. 우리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자신의 고향 네브라스카주 오마하를 거의 벗어나지 않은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이렇게 불리지 않습니까? 오마하의, 오마하의 현인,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지만 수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앞으로 몇 년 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그리고 자신이 분석하고 있는 회사의 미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등을 꿰뚫어 보는 어, 통찰력을 갖기 위해 어려서부터 말하자면 훈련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통찰력에 관심이 많은 그 필자는 그만의 숨은 비법이 무엇인지 궁금했다. 워렌 버핏에 대한 수많은 책과 자료를 바탕으로 연구한 끝에 그가 가진 통찰력의 비결을 가늠할 수 있는 다음의 한마디를 발견했다. 사람들이 어째서 자기 눈앞에 빤히 보이는 사실을 보지 못하는지 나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 이런 말, 또 눈앞에 빤히 보이는 사실을 보는 능력이 핵심이다. 대부분의 사람이 자기 주변의 사실에 대해 잘 알아채지 못한다는 말이다. 엄청난 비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을 잘 보느냐 못 보느냐가 통찰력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가름하는 결정적인 요인이다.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에 독일 과학자 지멘스가 설립한 지멘스사가 세계적인 전기, 전자 및 대체에너지, 헬스케어 기업으로 성장한 것도 미래를, 미래 통찰력이 큰 몫을 차지한다. 지멘스는 생존과 성장을 뒷받침하는 정교한 미래 예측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다.
미래 예측 관련해 자신들만의 체계적이고 완성도 높은 방법론을 오래전부터 구축하고 상당한 투자를 지속하면서 피오에프, Picture of Future라는 미래 연구 프로그램도 운영한다. 매년 이 회 발간되는 미래 예측 정기 보고서는 어떤 정부기관의 예측과 비교해도 뒤떨어지지 않는, 않을 정도의 정도로 정교하고 전문적이라고 이렇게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통찰력을 가져야 할 대상은 누구인가? 바로 리더이다. 천구백칠십팔 년 스웨덴 최대 재벌인 발렌베리 가문의 이 대 경영자인 마르쿠스 발렌베리 시니어는 아무리 엉망인 기업도 씨이오가 유능하면은 살려낼 수 있다라고 말했다. 맞는 말입니다. 창립 후 백육십 년을 이어온 발렌베리는 기업의 성패는 경영자의 능력에 달려있다는 철칙을 경영, 어, 황금률로 계승하고 있다. 이 내용은 최윤식 씨의 미래학자의 통찰력의 기술, 미래를 꿰뚫어보고 변화를 주도하는 생각의 도구라는 책 속에서 나온 얘기를 요약한, 어, 것입니다. 생각해보면은 리더가 갖추어야 할 덕목 중에 가장 중요하고 대표적인 것은 부분이 아니라 전체를 훤히 내려다보아 살피는 능력인 통찰력, 인사이트라고 하죠. 인사이트. 통찰력으로 비유하자면은, 어, 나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숲 전체를 볼 줄 아는 안목입니다. 세상은 리더를 원하고 통찰력 있는 리더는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혜안을 갖고 있고 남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아는 지혜와 명철이 있기 때문에 통찰력 있는 리더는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한국경영인력연구원 이용진 원장은 리더가 통찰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첫째, 현재 상태에 만족하지 않는 문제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둘째, 어떤 조직을 만들 것인지 조직의 미래를 구상하여 되고 싶은, 만들고 싶은 조직의 청사진을 구체적으로 작성하고 그것을, 에, 직원들과 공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최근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지식, 정보, 지혜를 제공하므로 통찰력을 갖기 위해서는 독서를 해야 하며 결코 무식한 리더에게서는 통찰력이 나올 수 없습니다. 넷째, 깊은 사색의 시간을 갖는 것으로 숙고하는 시간을 일상화해야 하고 그 속에서 조직의 오 년, 십 년 후의 미래를 구상해 보아야 하며 시간적, 공간적, 입체적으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다섯째, 전문가나 지식인들과 대화를 많이 해야 하고 미래를 연구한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야 하며 조직의 미래를 위한 아이디어를 자신의 조직 수준에 맞춰 취사 선택해야 합니다. 여섯째, 사사로운 이해관계에 빠지면은 전체를 보는 눈이 어두워지게 되므로 자신의 일에 사익을 배제해야 하고 탐욕을 버릴 때 그 혜안이 발휘된다는 것입니다. 일곱째, 인간은 자신에게 관대함으로 항상 자신을 객관화시켜서 들여다봐야 할 뿐만 아니라 리더는 자신에게 엄격해야 하고 성직자 같은 말하면 절제와 양심과 도덕성을 가지고 자신을 다스려야 하며 그러한 면에서 일반인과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 할 것 같으면은 국내의 한 일간지가 블랙스톤의 회장 스티븐 슈워츠먼, 코스트코 창업자 짐 세네칼, 페이스북 씨오오 세월 샌드버스, 하버드 경영대학원 교수 린다 힐, 런던 비즈니스 스쿨 교수 캐리 하멜, 엠아이티 미디어 랩 소장 조이 이토 등 세계 최고의 경영자, 경영학 대가들에게 성공의 법칙을 들었습니다. 그, 그들에게 물어보니까 그들의 대답은 강력한 자기 혁신, 소통과 연결, 기민한 변화 대응력, 기민한 변화 대응력, 이 세 가지로 압축되었는데, 자기 혁신은 자신의 통찰에서, 소통과 연결은 타인의 통찰에서, 변화 대응력은 세상을 통찰하는 능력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통찰력이 성공한 리더의 이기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기는 리더십, 성공하는 리더십, 통찰력 있는 리더의 모습을 우리가 그려봄으로 해서 내 자신이 이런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 내 주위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훌륭한 리더로 모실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몸담고 있는 조직이나 사회나 국가나 어떤 일에서든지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질 것이라는 확신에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아무쪼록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아무쪼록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사업에 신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